정체전선이 북상하면서 대구 경북에도 장맛비가 다시 내리고 있습니다. 비는 내일 그친 뒤 주말에 다시 시작되겠지만 다음 주에는 내내 무더위가 예상됩니다. 기상센터 연결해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이현정캐스터 전해주시죠.
네, 기상센터입니다. 정체전선에서 발달한 저기압의 영향으로 오늘 대구 경북에 약 이십 밀리미터 안팎의 장맛비가 내렸는데요. 현재도 대부분 지역에 비가 오고 있고 새벽까지 곳에 따라 돌풍과 천둥을 동반한 강한 비가 예상됩니다. 하지만 저기압이 점차 동해상으로 빠져나가면서 내일 저녁쯤 비가 그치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 강수량은 십에서 육십 밀리미터고 대구와 경북 남부는 내일 소강 상태를 보일 때가 많겠습니다. 목요일부터는 대구 경북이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면서 후텁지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하지만 토요일쯤 다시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다음 주 우리 지역에는 장맛비 소식이 없습니다. 정체전선이 북상하면서 서울 등 중부지방에 비가 내리겠지만 대구 경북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면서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